그 다음에 무비블록. 무비블록. 자, 무비블록도 여기, 또 여기, 여기가 1월, 여기 1월 22일이 여기입니다. 여기 1월 22일이 여기. 그리고 여기, 이렇게 올렸다 떨어졌지만 그냥 이렇게 보고요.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면 비트 같은 경우는 떨어졌다 올렸다 떨어졌다 뭐 이러고 있죠. 근데 무비블록은 마찬가지로 요때 떨어질 때 비트는 이렇게 무비는 올렸죠. 여기가 1.9, 1.1000점, 2000 바닥 위로 올리고 위로 올리고 올리고 이것도 많이 올라갔죠. 여기는 올라가고 좀 떨어져서 현재 여기 여기 바닥에서 여기 무비블록은 92%, 92% 현재 그런 얘기고요. 이런 거 이렇게 올라갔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.